형제 간의 갈등. 첫 번째, 갈등 관계에 있는 형제들 중 잘난 자녀를 위해 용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집에 어릴 때부터 학업이 우수하고 목소리가 큰 자녀가 있습니다. 커서는 돈을 잘 벌어 기세가 등등합니다. 그래서 가족이 모이면 형제 간의 비교가 심합니다. 그런데 그 전쟁이 동서, 시누이와 올케, 자녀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집과 외제차, 유명 브랜드가 서로 공격하는 주제가 되며 심지어 애완동물까지 동원하여 비교하곤 합니다. 주님, 마음이 완전히 세속화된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돈으로 형제의 정을 측량했으며 물질로 형제의 감정을 대체했습니다. 두 번째, 갈등 관계에 있는 형제들 중 못난 자녀를 위해 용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나는 부모님과 집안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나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부모님의 어투에서 늘 무력함과 수치심을 느낍니다. 집에서는 마치 투명 인간처럼 다니고 늘 다른 형제 자매들과 비교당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부족합니다. 주님, 나의 상한 마음을 치유해 주소서. 스스로 비하시키는 상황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시고 열등감과 불만, 질투와 분노 등의 부정적인 생각들이 제거되고 믿음을 갖도록 도와주소서. 이제 더 이상 자신을 비하하지 않고 스스로 원망하고 한탄하는 환경 속에서 살지 않을 것입니다. 세 번째, 주님의 화목이 임했음을 선포합니다. 주님, 겸비함으로 형제들의 문제를 주님 손에 맡깁니다.
만일 내가 강하여 넘치면 약하고 부족한 자를 도우며 내가 작고 부족하면 강함과 담대함을 배우겠습니다. 주님의 복음으로 우리 형제 자매들이 구원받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정 안에서 역사하사 화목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제가 도구가 되겠습니다. 맛을 내는 소금이 되어 온유한 말과 선한 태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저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33장 3절에서 4절 말씀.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시편 133편 1절에서 3절 말씀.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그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